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나무는 왕벚꽃 나무입니다. 이 왕벚꽃 만 3년생 5점에서 여러가지 뭐 또 덜 자란 게 있는데요. 조금 적은 거는 7만원, 그 다음에 5점 이상은 저희가 10만원에 이 왕벚꽃 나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왕벚꽃 나무가 품기입니다. 품기인데 여러분들 또 왕벚꽃 정원수로 이렇게 필요하신 분, 또 그 다음에 또 납품 가로수를 원하시면은 저희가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주문 전화, 문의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고요. 여기는 임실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